자, 여기는 이제 벽면 타일 시공이 됐고, 위에는 이제 주방으로 쓰는 거라서 위에는 리빙우드로 시공이 된 곳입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 건물 자체가 네모 반듯한 건물이 아니에요. 보시게 되면 여기도 보세요. 직각 90도가 안 나오죠. 이 벽면도요. 지금 여기도 직각 90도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 지금 다 틀어졌어요, 건물 자체가. 아, 여기도 보시게 되면 보세요. 직각 90도가 안 나오죠? 아, 완전히 좀 안쪽으로 들어갔죠? 자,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이제 몰딩을 해야 되는데, 몰딩 대부분이 이제 45도 각을 쳐가지고 이제 몰딩 시공을 하잖아요. 이건 45도 각도 치면 몰딩 시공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맞춰서 일일이 각을 재서 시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이제 코너 각을 이제 맞추는 가장 편한 방법 보여드릴게요. 일단 몰딩을요, 이쪽 벽에다 놓고 똑같이 똑같은 각도로 놓고요. 이쪽 먼저 대고 밑에 거를 대서 이거 되긴 되냐? 알리?
네.
여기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다시 반대쪽으로 대고 그대로 체크해서 대고요. 체크. 자, 이 상태에서 대각선 칠 거고요. 여기서 대고 칠 겁니다. 됐어. 저거.
됐어, 안 됐어. 이거 하나 어디 있어? 이거?
못 잘라. 고 체크한 거에서 여기서 제로.
에이, 이거는
잘 잘라봐. 잘 잘라봐.
여기 45. 알려줘, 한번 알려줘. 어떻게 하는 거?
오케이. 몰딩은 이게 각 맞는 게 이게 딱 생명이지. 오케이, 실리콘. 실리콘이 붙으면 짝짝하지.
잡아봐, 빼봐. 실리콘 줘. 실리콘. 이야, 각 잘 맞아. 그렇게 각을 맞춰서 하는 것도 있지만, 요거 보시게 되면 이제 각도자거든요. 그 똑똑한 각도자 인터넷에서 판매도 합니다. 가격은 한 27,000원에서 한 30,000원 이하대로 판매하는 걸 봤어요. 요거 있으면 굉장히 쉽게 몰딩 작업을 또 할 수가 있어요. 일단은
아이고, 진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주면, 요 각도에서 지금 이제 보시게 되면은 약 한 80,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 보시게 되면은 약 한 85도는 아니고 80도는 아니고 한 82도 정도 되겠죠? 그러면 요거에 보시게 되면 50도,
41.
자, 이쪽이죠?
82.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한 82 정도니까 한 40, 41 정도에 맞춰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41 정도 이렇게 요거에 맞춰서 자르면 이 각이 맞을 거예요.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뭐야? 이렇게 놓고 자르면 각이 맞겠죠. 이렇게 갖고 가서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하긴, 하긴.
야, 안 맞으면 이거 그냥, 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거의 맞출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각을.